열왕기상 십오 장 일 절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나눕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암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가요 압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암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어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이십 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멘. 유다의 왕 이십 명, 이것은 남과 북이 갈라진 다음에 왕의 숫자를 말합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거룩한 선한 왕이 바로 이 아사라는 왕입니다. 이 아사라는 왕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그의 아버지가 아비암인데 오늘 여기에 쭉 나와 있는 그 아비암이 삼 년 동안 다스리는 동안에 그 아비암의 어머니가 마아가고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라고 나옵니다. 이 아비살롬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압살롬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딸이란 말은 바로 이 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손녀를 의미합니다. 히브리 말의 딸은 딸이 되기도 하고 손녀가 되기도 합니다. 또 아들은 아들이 되기도 하고 손자가 되기도 합니다. 아버지는 진짜 아버지가 되기도 하고 할아버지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아비다라고 하는 것이 진짜 아비일 수 있고 또 아비가 아닌 오히려 한 대를 더 건너간 그런 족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여간 오늘 여기에 이 압살롬과 관련된 자손이 하나 등장합니다. 사실 역사란 참 흥미롭기도 하죠. 왜냐하면 그 반역자였던 그 자손이 또 다윗 왕가의 왕으로 들어가서 그 자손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자손들이 되니까 한편으로는 참 하나님의 역사가 묘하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그 마아가라고 하는 이 할머니가 어떤 일을 행하는가에 대해서 마지막에 보면 그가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라는 이 왕이 자기 할머니의 태후직을 폐하고 그리고 종교개혁을 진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사 왕의 가장 위대한 행적은 솔로몬 시대로부터 거슬러 올라갔을 때에 우상 만들고 또 이방 신상들에게 절하고 그 제사장들을 갖다 놓고 심지어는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남색하는 자, 여기서 남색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에서 성적인 관계를 맺는 남자와 남자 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뭐 여자가 섬기, 그런 성적으로 섬기는 건 당연히 있었고 바로 그런 것까지 이스라엘 땅에, 유다 땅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면서 얼마나 타락했을까. 지금 우리 이야기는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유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지켜주고 있고 여전히 제사장들이 있고 하나님의 성전이 여전히 버젓이 서 있는 바로 그 땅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다. 그런데 아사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없앴습니다. 다 쫓아내고 또 우상들 다 가져다가 불태우고 찢고 찢고 그리고 없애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했습니다. 어떻게 아사에게서 이런 마음이 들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종교개혁을 행하였다는 점에서 아사의 위대한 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야 아, 이렇게 행하면 되는구나, 그런 걸 할 수 있지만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처음 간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위대한 솔로몬이 망쳐놨고 그 아들이 망쳐놨고 또 그 아들 아비암이 망쳐놨고 몇 대에 걸쳐서 망쳐놓은 이 유다를 오늘 아사가 사 대 만에, 솔로몬 이후에 사 대 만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아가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런 계획을 행하였다는 것은 다른 누구하고 비교할 수 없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다른 어떤 사람하고 비교할 수 없는 첫 번째 종교개혁이라는 점에서 어두운 가운데, 그리고 우상숭배가 만연한 가운데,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깊이 타락한 가운데, 그런 가운데 종교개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위대한 결단과 위대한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의 위대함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역대 하를 우리가 비교해서 그 사람의 일생을 간단하게 요약합니다. 애굽의 큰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애굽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아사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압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살았구나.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마음이 있었구나. 오늘 본문도 그런 아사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쭉 나오는 것처럼 다윗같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십일 절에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리고 십사 절에도 보면 다만 산당을 없애지는 아니했는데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다라고 칭찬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칭찬하느냐? 우상을 따라가지 않았다는 점에서 온전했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면에서 온전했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왜 어려운, 이게 어려운 일인가? 그 시대 이웃 다 우상 섬깁니다. 이스라엘 우상 득실득실합니다. 유다 우상 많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고 있는 이 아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드려졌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아사는 칭찬받아 마땅하고, 또 아사는 그의 모든 삶 가운데서 사십일 년의 긴 왕위에 있는 기간 동안 대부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사에게 있어서의 문제가 있습니다.
똑같은 종교개혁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 하나님께 온전히 자기 자신을 헌신하고, 두 번째, 전쟁이 임하였을 때에 큰 전쟁에서 기도했던 사람. 그런데 그의 말년에 끝부분에 가서 두 가지가 실책이 나옵니다. 이와 비슷한 반대로 나옵니다. 하나는 전쟁의 문제에 있어서 실책이 나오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 관계에서, 하나님께 헌신된 내용에서 실책이 나옵니다. 전쟁의 문제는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의 그 뒤에 우리가 나오는 내용입니다. 북쪽의 바아사가, 남쪽은 아사고 북쪽은 바아사입니다. 이름 보면은 남왕국과 북왕국의 이름이 조금 발음이 비슷하게 진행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북쪽이 바아사가 왕인데, 아사가 왕일 때 바아사가 자기의 경계선을 견고히 하고 유다를 압박하기 위해서 성을 건축하고 더 견고하게 국경을 만들려고 할 때에 이걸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해결하지 아니하고 아람 왕에게 성전에 있는 금과 자기 왕궁에 있는 금은을 다 가져다가 바치고는 너 북쪽을 공격해라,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이것 때문에 선지자가 와서 책망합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당신이 애굽 왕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해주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이 전쟁에서, 북쪽과의 전쟁에서 당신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아람 군대를 의지했습니까? 당신이 남은 기간 동안 전쟁이 계속 있을 것입니다. 그러자 아사가 화를 내고 그 선지자를 가둬버립니다. 그가 화를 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그의 영성이 옛날 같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고집스러워졌다는 뜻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전에 하나님과의 관계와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바쳤던 그의 마음이 퇴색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록 우상숭배로는 빠져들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이 옛날 같지 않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 실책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입니다. 그가 마지막 죽기 전 이 년 전에 발에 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가 발이 병에 들었을 때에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의원들을 찾았다. 의원들을 찾은 것 자체를 문제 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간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그가 매달리지 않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기도의 사람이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도의 사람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두 가지 실책입니다. 잘했는데 전반적으로 잘했습니다. 솔로몬보다 월등히 잘했습니다. 솔로몬의 말년은 우상숭배로 그냥 모든 것이 다 침륜 가운데 어리석은 썩음 가운데 그의 인생의 마지막은 정말 비참했습니다. 화려했지만 썩었습니다. 아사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사는 비록 내리막길을 좀 가긴 했지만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있었습니다. 우상숭배 빠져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마지막에 가지고 있었던, 어쩌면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을 누렸더니 그의 말년에 그 평안함이 오히려 그에게 독이 되었던 것 같고, 과거의 승리의 경험이 그에게는 일종의 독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로 돌아와서 이 이야기를 쭉 펼쳐보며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오래 온 사람일수록 신앙생활에 경륜이 있습니다. 교회 일이 있으면 어떻게 행할까? 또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대할까? 대우할까? 나름의 경험과 경륜이 있어서 행합니다. 그러다 보면 기도하지 않고 행할 때가 많이 생깁니다. 왜? 노하우를 아니까. 어떻게 해결할지를 아니까. 그 경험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가 과거에 이룬 것 때문에 하나님께 나오지 아니한 그런 마음을 갖기 쉽습니다. 하지만 부활신앙이라는 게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활신앙이란 날마다 새로운 겁니다. 부활의 생명은 날마다 새로운 생명이고 날마다 새로운 변화가 있고 날마다 생동감이 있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그런데 만약 과거에 있는 것들이 내 삶을 지배해버리거나 그것을 의존해서 내가 주님과의 관계에 생동감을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나는 부활신앙을 어떤 의미에서는 떠나고 있거나 그것을 의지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활신앙은 날마다 새롭습니다. 부활신앙은 날마다 우리 안에서 우리의 삶을 소생시켜 주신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부활신앙이 내 안에서 나를 소생시켜준다면 과거의 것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늘의 주님을 내가 만나고 오늘의 주님으로 부활하신 주님의 그 생명과 부활하신 주님의 그 만남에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부활의 신앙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사의 생애로부터 오늘 한 가지를 배웁니다. 아, 내가 주님을 붙잡고 걸어가는 이 길, 내 생의 끝까지, 끝까지 해야 하구나. 내 기도 제목 한 가지가 있구나. 주님, 제 생의 마지막까지, 제가 죽을 때까지 주님과의 관계의 그 긴밀함, 친밀함, 그리고 주님을 매일매일 삶 속에서 부활의 신앙으로 만나며 내 영혼과 내 속사람이 생동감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제 죽음의 순간까지도 저를 그렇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해야 될 제목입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경험이 많을수록, 나이가 들수록 제일 큰 위험은 바로 아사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위험이 우리에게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부활의 놀라운 생명력이 내 안에서 늘 샘솟듯 영원히 마르지 아니하는 샘이 퐁퐁퐁하고 솟아오르는 것처럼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부활의 그 생명이 내 삶을 계속 변화시키고 계속 만져주고 인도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아사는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고 우상숭배에 빠져들지 아니하며 그의 평생 동안 다윗처럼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생애 말년은 느슨해져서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뭐 거리를 두고 살았던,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죽음의 순간까지 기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기-, 죽음의 순간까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 생동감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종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강건하게 역사하시며 부활신앙이 샘솟듯 내 삶 속에서 솟구쳐 오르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부활신앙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날마다 새롭게 되고 날마다 변화하고 날마다 소생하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소원하여 주님께 나아가는 가정에 예배드리는 종들 위에와 이 자리에 참여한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